와! 고기 있어. 낚싯대 씨. 제발! 아, 엄마 감아줘 엄마. 아! 소주병 장어 올라. 소주병 장어. 와, 낚싯대 부러지면서 잡았어요. 구독은 했니?
아직도 안 했어요?
좋아요는 눌렀니?
그것도 안 눌렀어요?
구독과 제발요.
좋아요. 제발요.
오늘의 먹방은 파기름하고 고추기름 내갖고요, 대패를 볶을 겁니다. 대패를 볶은 다음에 라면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낚시하면서 야외에서 먹는 라면이 또 진리거든요. 진리. 오늘은 간단하게 준비해 봤습니다. 식용유 넣고 좀 파와 청양고추, 파기름과 청양고추 기름 내도록 하겠습니다. 짱구야, 중화반점 노래 들어줘.
사이코포닉의 중화 반점을 재생할게요.
형님들 갑니까? 형님들 라면 좋아해? 나 좋아해. 우아 우아. 소문난 우리 망나니. 파기름 고추기름 대패 대패. 중화반점 중화반점. 우아 우아. 파기름과 고추기름 대패를 넣었고요. 우선 혹시 모르게 3개 하려고 했는데 우선 2개로 하면서, 자, 요거 지금 하고 바로 보여드릴게요. 이게 또 라면은 불맛이거든요. 좀 이게 약간 물을 넉넉하게 넣어갖고 약간 졸아야 되는데 꽃가옷이 타면은 안 되니까 중하지 중하지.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러 갈까요? 청양고추 파기름 대패 라돈탕. 여기 차박이 가능하니까 형님들 이렇게 캠핑도 가능하니까 가족끼리 오셔도 됩니다. 아, 지금 제대로 졸고 있어. 비주얼 이제 지기는데 이제 올라왔는데. 자, 야외에서 원투 낚시를 하면서 먹는 라돈탕. 파기름과 고추기름을 낸 거기와 대패 삼겹살을 넣어서 라면을 끓여봤습니다. 국물부터 먹어보겠습니다. 깔죽입니다.
와따 불맛. 짬뽕 먹는 것 같은데? 우선은 대패하고 파하고 먼저 싹 먹어볼게요. 자, 잘 먹겠습니다. 아, 불맛. 와, 불맛, 와. 대패하고 파하고 섞어갖고 라면 한 그릇, 한 젓가락. 와, 아, 탱글탱글해. 대패. 와, 와, 너무 맛있는데? 아, 물 올려요, 물 올려서 빨리 드세요. 고추는 매워. 이거 먹고 빨리 감시 잡으면 되겠다. 잘 먹었습니다.
개불이 이렇게 되었네요. 빨리 갈아주고 오겠습니다. 예, 4자 후반 정도 될 것 같아요. 4자 후반하고 4자 후반에서 5자 사이일 것 같습니다. 개불 미끼에, 오! 한 번 더 왔다! 왔다! 잠깐만. 와, 낚싯대 끌려갔어. 와! 감시 한 마리 더, 감시 한 마리 더. 낚싯대 끌려갔어. 와! 그냥 때려 박았습니다. 와! 그냥 때려 박았어요, 그냥. 더 크다! 더 크다, 더 크다! 육자다, 이건 진짜 육자다. 이건 진짜 100% 육자다. 와! 육자! 감생입니다! 개불 감생이, 개불 감생이. 낚싯대가 그냥 꼬라박혀갖고. 잠깐만요. 와! 예! 자, 형님들. 와우. 이겁니다. 이겁니다, 이거. 아, 예. 아, 진짜요? 와. 아, 역시. 담백각 사진 찍어서 보내줘. 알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망나니가 일을 쳤지요. 일을 쳤어요. 중간에 낚싯대가 부러지고, 낚싯대 부러진 놈이 요놈입니다. 낚싯대가 부러지고 줄낚시로 또 제가 건져 올렸습니다. 건져 올리고 이 중간에 제가 이 차박, 청진 차박 포인트에서 저번에 한번 감생이 입질을 놓쳤지만 제가 오늘은 제가 꼭 잡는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한번 보시죠, 형님들. 예, 원투 개불에서 나왔고요. 저 망나니는 어이 한 마리 안 잡습니다. 두 마리씩 잡습니다. 청진 감생이 포인트 오십시오.
꺼져!
사진 찰칵. 자, 오늘은 그럼 또 내일 또 출근 때문에 먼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요즘에 지금 밤에는 오늘 제가 좀 춥다고 느꼈어요. 낮에는 따뜻하지만 밤에는 좀 추운 것 같습니다. 형님들 잊지 마시고요. 옷 그래도 따뜻하게 두툼하게 입고 다니시기 바랍니다. 저도 지금 세 겹 입었거든요. 세 겹 입었는데 약간 쌀쌀합니다. 오늘도 너무너무 수고하셨고 내일 또 10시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전기장판 7탕 잊지 말라고.